롤린 코인 탄 김에 그냥 끝까지 가봅시다. 실은 롤린이 조회수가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워낙 많은 분들이 한번 이거 좀 꼭 보자, 꼭 봐라, 이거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근데 실은 저는 안 봤어요. 아직 영상을. 아직 영상을 보지 않은 상태고 이거 리액션 하려고 일부러 안 봤어요. 그냥 리액션이에요. 아무런 전문성 없는 그냥 리액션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기대하고 오셨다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딱 봐도 느낌이 오죠. 해병대 제1사단, 위문열차, 뭐 브레이브걸스, 롤린 이렇게 돼 있는데 딱 봐도 알 것 같아. 나 뭐 어떻게 할지. 아, 진짜 걱정된다. 나 한번 볼게요. 그냥 한번 시원하게 그냥 볼게요. 아, 내가 지금 웃은 이유가 뭐냐면 이분 처음 시작할 때 한숨 쉬는 거 보셨어요? 보면 <laughs> 한숨 쉬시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도 착잡한 거지. 근데 아, 여러분 진짜 이거 혹시 이거 공연하셨던 분들 중에서 난 좀 기분이 나쁘다 혹은 나는 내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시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건 진짜 조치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재밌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재밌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본 거고요. 볼게요. 아, 준비 많이 했다. 아, 네. 진짜, 와, 끼가 장난 아니시네, 다들. 아, 지금 <laughs> 여기 계신 분 있죠? 여러분, 지금 여기 이제, 봐봐. 여기 이분 다리 높이 보세요. 아, 미쳤다. 와, 다리, 허벅지 근육 봐, 씨. <laughs> 많이 봤다. <coughs> 아, 이래서 사람들이 뭐라 이런 거구나. 아, 나 옷 찢은 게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laughs> 걸어올 때 왜 이렇게 와일드하게 걸어오는 건데? <laughs> 걸어올 때 봐봐. 아, 진짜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 진짜. 아, 옷도 다 다르게 리폼했어. <laughs> 아, 눈물 난다. 나 어떡해. 어떡하냐. 아, 즐긴다, 즐긴다. 뭐야? 아, 이래서 브레이브걸스가 나온 거였어? 뭐, 이분? 와, 감동이다, 감동. 아, 나 너무 웃긴다, 진짜. 야, 와, 소름 돋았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아, 나 이제 알겠다. 이걸 사람들 왜 좋아하는지. 아, 알겠어. 이게 대박이네. 재밌네. 엄청 재밌네. 일단은 국구장병분들이 너무 이제 그런 빼는 게 없어. 그러니까 물론 있는데 올라와서 막 하기 싫고 그럴 수도 있는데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즐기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 되게 재밌어 하죠, 본인들 스스로가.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고 이 부분이 너무 순수해 보여서 너무 좋네요. 진짜로. 자기들끼리 막, 아, 나 이런 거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이쁘지 않냐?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연습했을 그 모습이 그려지니까 그게 너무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어떤 젊은 날의 그런 거잖아요. 일종의 추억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뭐랄까 부럽기도 하고, 실은 제가 이 공연을 했다는 게 부러운 건 아니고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알겠어. 나 이거 왜 사람들이 자꾸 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아, 재밌게 봤습니다. 너무 재밌게 봤고, 혹시라도 이거 당사자분들께서 좀 불쾌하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다면, 혹시라도 그러신다면 제가 이거를 그냥 삭제 조치하긴 할 텐데, 너무 많은 분들이 봐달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아, 재밌네요. 영상 너무 재밌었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브레이브걸스 나온 것도 너무 임팩트가 있네요. 재밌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나중에 다시 만나요. 안녕.